안정적인 직장이라는 게 과연 존재하는가? 어차피 나에게 금전적 안정과 어, 심리적 안정을 직장이라는 것이 줄 수 없다면 내가 그냥 하면서 행복한 일을 해야지. 안녕하세요. 타투이스트 도이로 활동하고 있는 김도윤이라고 합니다. 안정적 직장이라는 단어가 주는 어떤 틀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스물아홉 살에 명예퇴직을 당했어요. 안정적인 직장이라는 게 과연 존재하는가? 물가가 오른 거에 비해서 근로자들의 임금은 오르지 않은 지 거의 십오 년, 이십 년이 됐고요. 안정된 직업이라는 직장이라는 거는 사실 없다라고 결론이 났어요. 시간당 얼마를 버는지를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앉아서 직장에서 계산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았던 게 공부를 하고 대학원까지 나와서 디자인을 하고 있는 이 모든 기술들이 굉장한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시간당 페이로 계산을 해보니까 최저임금에 수렴을 하더라고요. 돈이 없어서 화가 나가 아니라 나의 가치를 그렇게 사회가 평가하고 있다는 게 너무 화가 났었어요. 어차피 나에게 금전적 안정과 어, 심리적 안정을 줄 수 없다면 내가 그냥 하면서 행복한 일을 해야지라는. 타투는 그냥 그림이에요. 유화는 캔버스에 유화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고요. 타투는 살아있는 가죽에 바늘로 구멍을 살짝 내서 잉크를 주입시키고 그 잉크가 가죽에 염색되는 과정인 거예요. 캔버스에 그려서 집에 걸어놓을 수도 있지만 그 그림을 내 몸에 그려서 평생 가져갈 수도 있는, 그래서 그림을 잘 그려야 하고 좋은 그림을 그려야 하고, 잘 그려야 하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수강 문의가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런데 미술 전공하는 친구들보다 잘 그릴 수 있으면 그때 시작하자고. 누구보다는 못하는데 어느 정도는 해요 라고 하면 손님들이 그 그림 받고 싶으시겠어요? 제 신념에서 모든 타투는 아름답고요, 긍정적이어야 하고 어, 생명을 이야기해야 하고요, 빛과 어둠이 있으면 빛이어야 하고요, 절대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어요. 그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걸로 타투를 할 때요, 어려워요. 그걸로 잘한다는 게 더 어렵고요, 시시해요. 어둡고 무섭고 시크한 그림을 그렸을 때 돌아오는 반응이 굉장히 뜨겁거든요. 그걸 좋아해주는 사람, 전체 사람 중에 양 끝단에 있는 한 명씩밖에 아니에요. 전체 구십팔 명은 아름다운 거, 생명, 사랑, 꿈, 환상을 좋아해요. 그 사람들한테 건강한 영감을 줄 수 있는 거를 그려야 하는 거고, 이 그림이 어느 날 너무 우울해서 내다 버리고 창고에 박아놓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타투라는 거는 평생 가져가야 되거든요. 전 세계에 한국밖에 없는 굉장히 우스운 상황이거든요. 타투가 불법인데 의료, 의료행위다라는. 저뿐만이 아니라 되게 많은 작업자들이 타투를 합법화시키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들 하고 있어요. 해외에 나가서 비자 받고 나가서 작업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그런 거의 하나 일환이에요. 외국에서는 이 사람은 아티스트야 라고 어, 일종의 외교 문서로 <laughs> 증명을 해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모이면 십 년 후에는 반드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십 년 정도 하고 나면 결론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나한테 맞는 일인지, 올바른 길로 왔는지, 혹은 궤도를 수정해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감사히도 굉장히 성공적인 선택이었고 열심히 해왔고 운도 참 좋았고 그거에 대한 보답으로라도 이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저랑 비슷한 작업을 한 이 친구들이랑 같이 더 나은 작업 계속 만들어내는 게 전체 씬에도 좋은 일 같고요. 손 떨려서 그림 못 그릴 때까지는 아마 계속 할 거예요. 제가 그냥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이 이건 것 같아요.